Hello everyone. 오늘의 신앙 명언 오십구 강 제목 순종의 정원 The Garden of Obedience. The Garden of Obedience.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 친절과 선함과 신실과 온유와 절제, 이 모든 것 가운데 어떤 것 하나라도 순종이라는 씨앗 없이 자라날 수 있는 것이 있을까요? 주님, 매 순간 성령의 인도하심에 반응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순종에 대한 신앙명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오직 순종의 정원에서만 자란다. The fruit of the Spirit grows only in the garden of obedience. Terry Fullum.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The fruit of the Spirit grows only. The fruit, 열매죠. Fruit. 원래 fruit 하게 되면 라틴어 어원으로서는 즐기다, 또 즐거움 이런 거죠. 그래서 과일을 먹을 때 우리는 즐겁다는 거죠. 그래서 즐거움에 대한 것이 바로 과일, 열매, 보람, 성과 이렇게 되는 겁니다. The fruit, 열매는 근데 뭐의 열매죠? Of the Spirit, 성령의 대문자를 쓰인 것을 보게 되면 일반적인 영이 아니라 성령의 거룩한 영이죠. The Spirit, 성령의 열매는 grows only, 오로지 자란다. 어디서 자라요? In the garden, 정원에서. 근데 어떤 정원? Obedience. Obedience 하게 되면 obey 하는 동사가 순종하다, 복종하다, 따르다 이런 뜻인데요. Obey, obey에서 명사형이 obedience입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열매는 두 단어, 성령의 세 단어, 오직 자란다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정원에서 세 단어, 순종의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